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상통 한국사 이른바 성정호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오늘은요, 한국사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어떻게 이제 강의가 진행되는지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유상통 한국사 여러분 성정호는요, 여러분 크게 이제 이론 파트하고요, 이른바 이제 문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론. 이론이라는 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당연히 아무래도 이제 한국사의 전반적인 틀을 정리하기 위한 기본 이론이 필요하겠죠. 기본 이론. 이렇게. 그래서 기본 이론을 여러분들이 쫙 보시면서요, 한국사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국사에서 우리가 어떻게 계리직을 준비함에 있어서 어떠한 부분을 중요시하게 봐야 되는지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정리를 합니다. 근데 어떻게 정리하냐? 기본적으로 이제 안에서 여러분들, 자, 스토리텔링과요. 텔링과 이제 여러분들 제가 암기하는 방법을 제가 틈틈이 알려드립니다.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다 쉽게 한국사를 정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들 기본 이론을 진행해 나갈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암기법 같은 거 하나 말씀드리면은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왕 중에서 삼국시대 왕 중에서 바로 이 왕이 있어요. 근데 이 왕이 이 업적을 세웠어요. 근데 이 업적이 뭐냐? 바로 여러분들 분황사라고 하는 절이에요. 분황사. 분자, 황자, 사자예요. 그럼 여러분 이걸 누가 만들었을까요? 이걸 물어본다는 거죠, 시험 문제에서. 그럼 우리가 분황사 무슨 왕, 분황사 무슨 왕 외운다는 얘기예요. 외우지 마시고, 자, 향기 분자예요. 우리 여자들 얼굴에 여러분들 뭐 바른다고 그러죠? 분가루 바른다고 하죠. 화장품을 바른다고 하죠. 그렇죠? 향기 분자에 임금 황자입니다. 그러면 향기가 나는 임금이라는 거죠. 그러면 향기가 나는 임금은 남자겠습니까? 여자겠습니까? 바로 여자죠. 여자가 있는 나라는 신라의, 그렇죠, 여러분들. 선덕 여왕이 되겠죠. 요런 암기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만한 암기 팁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하나하나 기본 이론을 체계적으로 보다 쉽게 또는 크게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론이 끝나면요, 그다음에 이제 문풀 과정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자, 문풀 과정 같은 경우는 자, 최신 기출문제 풀이가 있다. 최신 기출 문제 풀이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 강좌는요, 여러분들 그냥 기출문제가 아니에요. 기출문제만 푸는 것이 아니라 여기다가 이른바 실제 시험에서 여러분들 너무너무 괴롭히는 또는 실제 시험에서 당락을 결정짓는 그 문제를 이른바 여기서 정리하는 심화 이론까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제가 20분에서 길게는 30분 이상 여러분들 강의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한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왜? 그 한 문제에 필요한 반드시 핵심 심화 이론들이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제풀이라는 것은 최신 기출문제하고 심화 이론을 함께 정리를 한다는 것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뭐로 가냐면요. 여기 끝나면 여러분들 이제 자, 단원별 문제풀이를 보셔야 돼요. 단원별 문제풀이.
요거는 300제로 진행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300제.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최근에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많은 직렬에 대해서 확인을 한번 하고요. 심화이론까지 함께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시험에서 어떻게 나오거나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면요. 쉬운 난이도부터 많은 어려운 난이도까지 다양한 문제를 제가 여기서 수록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이제 문풀이 끝나면 이제 파이널 특강이 있겠죠. 파이널 특강 때는 이제 실전 동형 모의고사를 풉니다. 실전 동형 모의고사라 그래서 일반적으로 좀 대상 예상하는 건 한 200제 정도? 200제 정도라는 건 여러분들 모의고사 한 문제가 여러분들 20문제죠. 물론 우리 계리직 같은 경우는 상용한자까지 포함하면 20문제고 상용한자를 빼면 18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어쨌거나 20문제라고 가정하고 나서 10회 정도의 200제 문제를 여기서 풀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정호 한국사는 커리큘럼이 이렇게 이론, 기본 이론, 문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파이널 같은 경우는 마지막 실전 동형 모의고사로서 우리가 최종 점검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 커리큘럼 이렇게 가는 건데요. 제가 중요한 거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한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1, 2년, 2년 남았으면 여유를 두고서 공부해도 괜찮습니다. 1000페이지짜리, 1500페이지짜리 보고서 공부하셔도 괜찮아요. 차근차근 봐도 돼요. 근데 우리가 남은 거 불과 여러분들 몇 개월 안 남았어요. 이 몇 개월 안 남았는데 한국사라는 과목이 여러분들 발목을 잡게 한다면 문제죠. 한국사는 여러분들 95점 이상이면 대부분 합격이에요. 근데 95점을 맞았다 그래서 그 사람을 잘했다고 전 얘기를 하진 않습니다. 왜? 95점은 잘했다기보다는 당연한 점수예요. 왜? 한국사는 여러분들 다른 과목에 비해서 전략 과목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전략 과목이라고 얘기하냐? 고득점을 맞는 거예요. 95점, 100점을 맞아가지고 그 점수대를 컴퓨터 일반이라든지 우편 및 금융상식 같은 다른 과목에 조금 더 중요한 주요 과목들에다 나눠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당락을 결정짓는 건 한국사라기보다는 컴퓨터 일반과 우금 같은 다른 과목들이에요. 한국사는 당연히 고득점을 맞아야 되는 전략 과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95점, 100점까지 갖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어요? 오랫동안 준비하실 거예요? 아, 그래, 난 여유가 있으니까 계리직 합격을 위해서 2, 3년 준비하지 하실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뭡니까? 바로 단기 합격, 단기 고득점 아닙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는 빠른 이론 정리가 필요하다. 1000페이지짜리, 120강짜리, 심지어 150강짜리 대규모 큰 강의를 들을 만한 시간이 없습니다. 왜? 한국사만 하실 거예요? 아, 물론 한국사만 하실 거면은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한테 묵직한 과목들이 컴일도 있고 우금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체계적으로 빠른 시간 내에 고득점을 완성하기 위해서는요, 속도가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여러분들 기본 이론을 빠르게 스피드하게 정리하고 그게 끝나고 나서 여기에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심화이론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기출문제와 함께 실전 감각과 최고 난이도 지식을 함께 정리해야 얘기해요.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 우리한테 중요하다. 이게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이제 이른바 단원별 문제풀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점검하고 나서 여기까지 이만큼 한국사가 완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점검해야겠죠. 내가 어느 정도 유치가 되는 건가? 내가 아직 부족한 부분 없는 건가? 내가 조금 더 어느 부분을 채워넣어야 되는 건가? 이런 부분을 공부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 가면요, 고득점 나올 수 있습니다. 꼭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걸 가다 보면요, 사람이요 휘둘리게 돼요. 왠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 쉽게 말해서 카페라든지 다른 글들 보면요, 야, 뭐 이게 좋대, 야, 뭐가 좋대, 이런 말 들으면요, 어, 그래? 근데 그 친구가 말 들어보니까 이 친구가 또 한국사를 잘하는 친구예요. 그러면은 휘둘리게 된다고요. 여러분 그래서 자기가 가고 있는 방법이 가장 느리고 가장 천천히 가는 것 같지만 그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한국사에 여러분들 정석이 없어요. 편법이 없어요. 무조건 정석대로 하나하나 밀고 가야 돼요. 강의를 오래 한 저조차도 여러분들 지금도 공부할 때 여러분 쓰면서 합니다. 왜? 까먹을까 봐. 왜? 쓰면은 그만큼 기억이 오래 가기 때문이죠. 근데 하다 보면 여러분들 얇은 책 보고 싶어 하시잖아요. 얇은 책 되게 많아요. 요약서 얼마나 많습니까? 다 좋은 책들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렇게 체계적인 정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보세요. 근데 어떤 친구한테 물어봤어. 야, 너 한국사 몇 점 나왔어? 100점 나왔어. 어떻게 했어? 야, 나 이번에 이 책 보고 공부했더니 이 책 좋아. 이 강의를 보고 했더니 되게 좋아. 근데 봤더니 되게 책이 얇다든지, 그럼 또 책이 그 강의 수가 얇다든지 되게 좋아요. 좋은 강의예요. 요약된 강의. 짧은 요약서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체계적인 정리를 하고 나서 보시라고요. 그럼 시너지 효과가 오릅니다. 그거만큼 좋은 건 없어요. 근데 애초부터 쉽게 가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인 정리가 필요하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정한국사의 커리큘럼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여러분들 에듀온 홈페이지 와서 저한테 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빠른 시기에 또 글 달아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기본 이론과 체계적인 정리와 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고득점 반드시 나올 수 있다는 거. 저는 여러분들을 붙일 만한 준비와 모든 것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여러분들 뭘 하실 겁니까? 마음가짐. 끝까지 포기하지 않게 따라가겠다는 마음가짐. 그거 하나만 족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을 테니 여러분도 스스로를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의 고득점을 위해서 오늘도 조금 더 많이 열심히 연구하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교육과정의 설명을 마치고요. 저는 본 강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